우리나라 호두 산업을 선도한다고 자부하는 우리 한국 호두 산업에서는 앞으로 이러한 우리나라 호두 산업 조합 협회가 필요하고 저희들은 그러한 역할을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협회와 컨소시엄을 이루어서 그 협회와 상의해서 농가들한테 소개하는 과정을 협회에서 소개를 한 다음 그 이후에 그 유통의 마진을 물론 운영 경비는 들어야겠죠. 그러나 그 이후에 매월 유통되는 그 마진을 매월 우리 농가들한테 물건으로 납품해줬던 그 양만큼 비율대로 다시 매월 유통 마진을 올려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. 이게 우리들의 목표이고 우리 한국 호두산업은 이런 기본 마인드를 분명히 지금 동영상 여기 회장님들과 준비위원장님과 우리 직원들 함께 있으면서 이 마인드를 잃어버리면 안 되고 반드시 약속 지켜야 하고 그게 저희들 꿈입니다. 이것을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다가 올려주고 싶습니다. 제가 혹시라도 갑작스러운 요구가 있더라도 이 마음을 우리 후진들이 꼭 지켜나가줘서 우리나라 새로운 농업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이분들이 되어주고 있다고. 이건 제 약속입니다.